안녕하세요, 도현이에요. 제가 지금 침대에 누웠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어요. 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뭐 아무튼 몇 달 전에 올리고 말았었는데 아무튼 정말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제가 제 성을 공개할 건데 성이 너무나 다양해서 맞추기 힘들겠지만 톱 3 안에 듭니다. 맞출 시간 줄게요. 3, 2, 1, 땡! 자, 정답은 박이었습니다. 박도현. 박도현이에요. 박도현 한자로 뭐지? 네, 한글로?
응?
박도현 한글로 뭐지?
한글로 박도현이지.
밀양박?
밀양박?
밀양박씨고.
어.
그리고 법도도.
법도도.
속귀현.
속귀현이에요. 네, 아무튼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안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주세요. 안녕!